우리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잘 들리죠? 우리 사도행전 십일 장 십삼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어, 우리 귀한 스님 또 매주마다 이렇게 만나고 특히 또 우리, 어, 화면 켜놓고 계시는 분은 몇 명 안 되는데 이름이라도 볼 수 있어서 참 감사하고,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께 모여서, 어, 우리 귀중한 복음의 축복을 다시 확인하고 우리 교사 선교 우리 스님들이 있는 현장을 두고 렘넌트 현장을 두고 기도할 수 있도록, 어, 참 함께하는 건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스님들이 힘을 얻는 만큼, 어, 참 그 현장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 현장에는요, 결국은 이래 보면은 힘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여지고 뭔가 변화가 일어나고 그렇습니다. 특히 우리 학교 현장에도 좀 그렇거든요. 어, 뭐 물론 교장 선생님과, 어, 또 우리 귀중한 우리 뭐 달란트를 가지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또 뭔가 이미, 어, 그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 의해서 많이 또 움직여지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주로 이렇게 학교 이 현장 이래 보면은 조금 네거티브하게 움직여지는 부분이 많죠. 조금 우리말로 좀 시달리는 사람, 우리말로 조금 뭔가 이렇게 예민하고, 어, 좀 뭔가 이렇게 자기가 강한 사람. 그리고 어떤 선생님도 뭐 이야기도 못하고, 교장 선생님도 이야기 못하고, 교감 선생님도 이야기 못하고, 다른 부장이나 옆에 사람도 이야기 못하고, 예, 그런 분들에 의해서 분위기가 어떤 데는 굉장히 좀, 어, 좋아지기도 하고, 하지만 보통 보면은 안 좋아지는, 학교 분위기 안 좋아지는, 어, 이런 부분이, 어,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힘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겁니다. 이게. 그만 무슨 말이죠? 바로 그런 약한 사람들은 알게 모르게 사단의 도구가 되어가지고 그 사단의 그 뭔가 이게 힘이 느껴지는 거예요. 이 어두움의 부분들. 그게 굉장히 우리가 보면 좀, 어, 약한 부분이고 악한 부분이고, 어, 뭔가 좀 안타까운 부분인데도 그런 부분입니다. 한 지역에 무속인이 딱 이렇게 있으면요, 그 무속인 중심으로 그 집안과 그 지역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죠. 그 나라의 어떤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종교가 힘이 있을 때 그 나라가 거기에 움직여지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영적인 부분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오늘 기도에 관하여서 함께 말씀을 누리고, 그래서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학교 현장에 영향이 가고 변화가 가고 여러분 학교 현장에 실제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일어납니다. 일어나도록 해라 하는 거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꼭 여러분 잘 몰라서 그렇죠. 굉장한 여러분이 있는 그 현장에 영적인 역사가 일어납니다. 물론 이런 부분이 있죠. 아주 내 혼자밖에 없고 뭔가 내 말도 내 어떤 여러 가지도 뭔가 안 먹혀들어가는 것도 있고, 특히 복음 전하려고 하면 더 그럴 수 있죠. 괜찮습니다. 그게 굉장히 영적인 시작이고요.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속에 절대로 여러분 역사가 있다 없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분명히 믿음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나와 함께 하시고 오늘 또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 바로 내가 있는 이 현장에는 이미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다. 주의 천군천사가 파송되고 있다. 여기에 대한 굉장히 귀한 이 믿음과 은혜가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아주 중요한 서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기도의 첫 번째가 뭐냐면은 바로 이 영적 사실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이런 시간은 우리 선생님들이 조금 가지는데 좀 조용한 시간, 좀 고요한 시간, 평안한 시간, 이런 시간을 좀 가지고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어떤 그 조용한 시간에 뭐 잠언서든지 시편이든지 이런 내용들도 묵상해도 됩니다만은 뭐 그런 부분도 다 임마누엘이고 또 증거니까요. 참 좋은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 요 조용한 시간에 영적 사실을 기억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그 안에 있고 나에게 주의 천군천사 둘러싸여 있고 주님께서 보좌로 보좌에 앉아서 나를 지금 움직이고 있고 나의 현장의 모든 것을 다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 가든지 바로 그 현장은 내 안에 계신 보좌가 바로 다스리고 있다는 사실, 하나님의 이 다스림이 있다는 사실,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일어났다는 이 사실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 신분 권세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의 이름의 부분이든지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정말 창조주의 이 영, 성령께서 내 안에, 내가 성령 안에, 내가 진짜 주의 천군천사 둘러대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그 보좌가 내 안에, 이런 영적인 사실이 사실상 말씀의 핵심이거든요.
그 한 단어로 이야기하면 임마누엘이거든요. 이 땅에 일어난 가장 중요한 임마누엘의 이 보좌의 축복, 바로 그리스도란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실제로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 예수님이 성령으로 실제로 우리 속에 계시기 때문에 바로 그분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인도하는 역사는 이 축복 가운데 내 인생입니다. 그래서 이런 영적 세계, 영적 사실, 영적인 이 배경 중심으로 바로 묵상하는 겁니다. 그것도 성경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를 영접하여 내 마음속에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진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 이 시간들을 여러분이 지금부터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굉장히 고요한 시간에요. 여러분 굉장히 마음속에 이 힘이 막 생깁니다. 그래서 아침이나 저녁이나 괜찮습니다. 뭐 습관 따라 우리가 아침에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또 저녁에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될 수 있으면 아침에 하면 좋겠죠. 우리가 아침에 막 해서 좀 실제로 힘을 가지고 우리의 현장에 확신 가지고 나가는 것도 굉장히 참 중요하거든요. 뭐 가서 막 움직이다가 또 저녁에 와서 해도 뭐 상관없습니다만은 어, 우리가 스님들이 먼저 기도의 아주 중요한 첫 번째 부분이 뭐냐. 나의 영적 세계, 영적 사실. 내가 구원을 통해서 바뀌어진 나의 영적 세계. 성경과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교리적으로 있는 영적 세계는 당연하겠습니다만은 그것이 이미 내게 있는 이루어진 영적 세계. 내가 그 바로 속에 있는 나의 인생. 이 부분을 고요한 시간을 가지고 있으면 굉장한 중요한 이런 응답이 옵니다. 뭔가 모르게 나에게 뭡니까? 정말 평안하면서도 생명이면서도 뭔가 참된 이 진리와 뭔가 마음에 굉장히 복잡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내 마음속에 단순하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깊이가 있고 넓이가 있고 뭔가 이렇게 힘이 있는 이 귀중한 뭐가 느껴집니다. 이렇게 해서 뭐가 생기냐면은 우리도 모르게 날마다 강건하게. 여러분 잡생각 많이 하고 염려 걱정과 불안 초조 많이 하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쇠약해진다니까요. 그리고 사람들 말 듣고 막 일 처리하고 학교에서 가르치고 또 이런저런 문제 생기고 막 이런 속에서 그거 잡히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은 아무튼 그런 여러 가지 일 속에서는 될 수 있으면 그런 부분 속에 영향을 적게 받고 여러분이 복음 누리면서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그 은혜 가지고 딱 처리해 나가고요. 절대로 여러분 마음속에 다른 것이 사람들의 말, 그렇지 않습니까? 어제 우리 교회 어떤 이제 모임이 있어가지고 했는데 그분이 한 육십, 뭐 한 뭐 중반 정도 되었어요. 한 사십 대, 오십 대는 그냥 뭐 웬만한 말 들으면 넘어가는데 육십 넘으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어, 뭔가 밤에 잠이 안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니까 좀 시달리고 있어. 아, 그 일을 계속 맡고 있으면 안 되겠어요. 좀 일을 좀 바꾸긴 바꾸어야 되는데, 사람이 어떤 일을 하다 보면 교회나 학교나 뭐 잘하면 괜찮지만은 뭐 또 이런저런 그 서로가 하다 보면 조금 부족할 수 있고, 사람이 또 사람은 그렇잖아요. 자기가 잘 모르면서도 그냥 한마디 던지는 사람 많잖아요. 우리 선생님들이 안 그렇지만은 뭐 교회 일이든지 또 아니면 학교 안에서도 좀 영적으로 조금 우리가 말로 예민한 이런 사람들 보면 그냥 무심코 한마디 던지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무심코 한번 던졌는데 우리는 굉장히 충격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동네에서 옛날에 어릴 때 놀 때 우리는 무심코 돌을 던지는 거 하는데 그게 이제 깨구리나 뱀이나 이런 게 맞는단 말이죠. 예. 그러면 어떡하게? 근데 우리는 그런 돌을 맞아도 괜찮을 정도로 우리가 진짜 믿음의 방패와 강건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러면 분명히 사단은 여러분이 누군지 알고 돌 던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돌 던지는 도구로서 이제 주변에 이제 사람이나 일이나 뭐 여러 가지 조직과 이런 게 된단 말이죠. 어떤 데는 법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도 그럴 수 있고요. 그러면 여러분 늘 항상 뭡니까? 아파야 돼요. 그러면 아픔을 계속 하다 보면은 우리는 뭐예요? 쇠약해집니다. 그래서 혹시 마음이 아픈 사람, 또 생각이 아픈 사람, 정신이 아프고 예민한 사람, 또 불면증이나 이런 부분에 불안한 사람들, 오늘 강건케 되기를 예수의 이름 축복합니다. 강건케 되는 아주 중요한 비밀이 복음, 영적 사실, 영적 배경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내게 이루어진 영적 사실, 그거 차근차근 생각하세요. 성경 구절 가지고 생각해도 좋고 단어를 몇 단어 딱 생각해놓고 정리해놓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님들이 이 땅에서 최고로 강건케 되는데 가만히 있어도 그 모든 현장이 평정이 될 뿐 아니라 그 가만히 있어도 생명 역사가 일어나고 가만히 있어도 그 현장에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일어나는 그 축복, 아, 여러분 때문에 진짜 그 현장에 평화가 임하고 그 현장 속에 흑암이 무너지면서 정말 그 학교와 모든 부분 속에 누가 봐도 참된 우리 선생님들의 참된 증거들이 보일 수 있도록 응답받는 축복이 있어야겠습니다. 그러려면 강한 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고 성령의 이 축복, 신분권세 있기 때문에 최고의 강함인데 누가 봐도 얼굴빛 봐도 눈빛만 봐도 강한 모습이 딱 나와요. 근데 여러분은 강한 거 뭡니까? 성령에서 오기 때문에 굉장히 평안하고 섬기고 겸손하고 사랑하고 따뜻하면서도 강해요. 다른 데 한번 보세요. 그 좀 시달린 사람 보세요. 강한데 그 똑똑하고 상처 많고 좀 그 뭔가 사단에 많이 이게 공격받는 사람은 굉장히 강하잖아요.
어, 응.
근데 알고 보면 굉장히 약한 사람이에요.
어, 더 좋아?
왜요? 굉장히 이렇게 그 지금 시달리고 그렇단 말이죠.
그런데 그 사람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비, 미, 미친단 말이죠. 그럼 우리 선생님들은 안 그러잖아요. 그 사람들은 주로 보면 굉장히 뭔가 불안해요. 우리가 막 짜증날 정도로. 우리가 막 그 소리 듣고 있으면요, 전화, 다시 한번 전화 못 받을 정도로. 그러니까 여러분 시달린 사람 전화 계속 받는 것은 굉장히 여러분이 힘입니다. 앞으로 우리 사역은 그 사역입니다. 아마 뭐 별 사람 다 있습니다. 학생 중에, 뭐 교사들 중에, 또 학부모들 중에 진짜 이런저런 거 가지고 여러분에게 어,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아주 중요한 시작, 영적 이 귀중한 배경과 사실을 가지고 어, 우리는 고요한 시간, 정말 평안이 넘칠 정도로 그 고요한 시간을 가지는 이 시작이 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믿음이 와요. 그래 믿음 속에서 강함이 계속 지속되어지고 강함이 자랍니다. 믿음 자라는 것과 강함이 자라는 것 똑같거든요, 이게. 네. 그래서 그런 응답을 받고요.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기도는 뭐냐면은 우리가 먼저 우리가 막 주십시오 막 구하는 것보다도 하나님 주신 말씀을 듣고 말씀 인도받잖아요. 굉장히 참 중요한 축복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요. 참 우리가 어떻게 하다가 이 복음 속에서 말씀 따라가는 신앙, 참된 제자의 축복을 누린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 따라가면서 복잡한 생각도 우리가 뭔가 답답한 미래도 하나하나 응답받아 나가잖아요. 말씀의 성취 따라서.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가지고 두 번째 기도가 뭐냐면은 의미를 찾는 겁니다. 내가 있는 자리, 내가 또 하고 있는 일, 내가 만남, 내 위치, 나의 신분, 또 나의 실제로 어떤 그, 어, 여러분의 어떤 그 학교 안에서 마찬가지지만은 교회 안에, 뭐 지역사회 안에 많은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조금 내 중심으로 보면 내가 힘들거나 내 마음대로 안 되면 우리는 뭐예요? 굉장히 짜증나고 불편하고 그래서 하나님 어떡합니까 하고 시달리면서 막 기도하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는 이제는 딱 바뀌어야 됩니다. 이제 말씀을 통하여서 내 있는 자리, 내 있는 일, 또 내가 하고 있는 거, 내 만나는 거 전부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계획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분명해져. 의미가 딱 찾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기도는 모든 것의 의미를 찾는 것이 참 중요한 기도입니다. 이거부터 하고, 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표에 이것 때문에 또 내 인생을 두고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바로 이곳으로 나를 보내셨구나. 이 사람과 만나게 하셨구나. 또 이런 바로 축복 속에 했구나. 그래서 우리가 그런 답을 얻으면요, 세상에 여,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 버릴 거 하나도 없습니다. 혹시 남편 또 뭐 아내 그리고 뭐 자녀들 또 이런저런 또 여러분의 학교 교회 또 아니면 특별히 여러분 주변에 있는 선생님들 또 진짜 어떤 데는 버리고 싶은 사람 많을 때 여러분이 이 의미를 찾고 하나님은 여러분이 차근차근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시간표 속에 딱 하면, 그러면 하나님 말씀은 이건데 의미는 이건데 실제로 내가 그 부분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의 제목과 기도의 내용은요, 정말 거기서 나와야 됩니다. 오늘 주로 보면 내 마음대로 안 돼서 내 욕심 때문에 기도하는 것들이 많은데 이런 부분들은 의미를 찾아서 두 번째 기도가 필요합니다. 저는 다락방 운동하면서 이런 기도가 회복되는데요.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그 다음에 뭡니까? 일 번과 이 번과 같이 만나면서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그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집중하는 겁니다. 요즘에 얘기하면 삼구삼의 기도. 진짜 이 보좌의 축복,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시공간 초월하는 역사, 정말 이삼칠 나라 흑암이 무너지는 빛의 능력 딱 체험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생명이 흘러넘쳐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 받으면서요, 정말 우리 속에서부터 생명이 넘쳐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충만함과 정말 임마누엘 속에서 에덴 동산의 생명의 축복처럼요, 그 생명의 강이 흘러넘치는 우리 인생이 다 돼요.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실제로 바로 전무후무한 응답받는 참된 이 증거들을 계속 나, 교회, 정말 이 현장에 내 하는 업에 전무후무한 응답받는 이런 그 부분들은요, 집중하지 않고는 응답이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바로 집중의 시간표에서 계속 지금 몇 년 동안 흘러오는데 한번 여러분 집중하면 실제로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학교 현장에서는 오 분 집중 훈련, 아침과 여러분이 점심 사이에 오 분, 그렇죠. 아침 한 하루에 다섯 번, 한 오 분씩만 딱 집중해도요, 굉장한 이 능력과 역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어, 아니면은 아예 몰아서 할 분들은요, 집에 와서 딱 한 삼십 분만 한번 영적 사실 중심으로 삼구삼에 집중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럼 틀림없이 뭔가 그 현장부터 변화되어서 시대 살리는 그림이 나오고 시대를 살리는 증거가 일어나고 시대를 살리는 만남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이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아주 중요한 부분은 바로 언약 잡고 기도하는 것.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계획 잡고 기도하는 것. 어, 일삼팔 언약 잡고 기도하는 것. 뭐 이런 내용들이 될 수 있겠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축복 속에서 오늘 기도에 대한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첫 번째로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조금 어, 여러분 주변의 현실을 보고 조금만 생각해 보면요, 모든 종교가 기도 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수천 년 동안 수백 년 동안 유지된 종교는 항상 기도에 대한 부분이 뭔가 구체화되어 있습니다. 가톨릭도 그렇고, 그렇죠. 교회는 평일날 문 닫아놨지만은 가톨릭은 이십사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상부터 시작해서 우상 쫙 돌으면서, 그렇죠. 중남미나 저 저기 그 우리 우크라이나나 예를 들어 러시아 정교에 가보면요, 전부 그렇죠. 형상 앞에 아니면 그림 앞에 촛불이나 뭔가 향을 피우면서 쫙 돌아가면서 아예 뭐 어떻게 보면 하나님도 아니고 뭐 그냥 성인에게 기도하는 거예요. 뭐 지나간 성경 인물에게 기도하는 거예요. 사도들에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불교 그렇죠. 백팔 배, 그렇죠. 그렇죠. 삼천 배, 그렇죠. 얼마나 집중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다락방 운동 외에 기도 운동이 많이 이렇게 끊어져 버렸습니다. 선진국이 왜 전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까? 다른 거 없습니다. 영적인 성령의 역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없습니까? 선진국 사람일수록 먹고 살고 편하기 때문에 집중 안 합니다. 하나님께 진짜 간절한 마음으로 집중 안 합니다. 후진국은 좀 어렵고 힘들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뭔가 하나님 앞에 와서 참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아프리카 갔는데 그분들이 참 힘들고 어려우니까요. 새벽에 와서 막 몇 시간씩 쫙 기도하는데, 미 영어로 막 기도하는데 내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은 얼마나 간절해요. 제가 어릴 때 그 보면은 좀 어려운 사람들, 저도 이제 고등학교 때 이런 데 굉장히 좀 어려웠거든요. 그때 기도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때 복음 없으니까 뭐 다 그렇습니다만은 복음 가진 여러분이 기도했다. 그 현장이 선진국이나 후진국에 상관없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호주나 미국이나 유럽이나 성령의 역사 전도 안 된다 하는 거는, 전도가 어렵다 하는 거는 다른 거 아닙니다. 선진국이기 때문에 어려운 게 아니라 성령의 역사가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놓고 교사 선생님들이 정말 집중하고 기도했다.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종교가 기도하고 있는 것과 응답되는 이유, 짐승과 물건, 그렇죠? 크게 기도하는데 응답되는 이유, 우상숭배하는 자에게 능력이 나타나는 이유, 이상한 이 무속인과 우상숭배자, 마술사에게 능력, 이상한 능력이 나타나는 이유, 어떤 종교 지도자에 놓고 기도했는데도, 우리 교회 어떤 이제 지금은 집사님 됐는데 집사님 자녀가 영생교 조희성 알잖아요. 그 사진 놓고 딱 기도하는데 뭐, 뭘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 집사님 되기 전에 그분들이 막 그렇게 막 애 끌잡을 내려가면 안 되는 거예요. 결국은 거기서 오십 평생 이제 그 자녀가 부모님이 팔십 됐는데 오십 대금 자녀가 그 계속 잡혀 있는 거예요. 못 빠져나온다니까. 뭔가 체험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이런 부분들 속에서 종교 지도하는데요. 거기를 일단 답이 나오면요. 그 이렇게 한대요. 조그마한 방에다가 조희성 그 영생교 그 교주 사진 놓고 거기서 육 개월 동안 밥 먹고 소변 받아내고 누가 다 해준대요. 그, 거기서 아예 들어가서 육 개월 동안 집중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집중 안 되잖아요. 나중에는 뭐가 보인대요. 체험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자로 보이는 거예요, 이제 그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종교적인 이 기도의 이해를 통해서 우리가 언약 잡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집중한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지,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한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그렇죠. 그래서 큰 두 번째로 우리는 기도가 제대로 우리가 회복돼야 되지 않습니까? 먼저 구원 이해하고 기도가 돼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당위성, 왜 그리스도 필요하냐? 이 필요성, 왜 영접이 필요하냐? 기도에 있어서 그거부터. 왜 그러면 진짜 우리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은 신분 권세 믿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냐? 임마누엘 믿고 절대주권 믿고 기도해야 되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에덴 동산의 아담의 위치, 또 낙원에서 그 가장 중요한 구원을 잃어버린 아담과 인류의 위치, 그렇죠. 구원을 잃은 인간의 기도, 이런 부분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기도가 회복되겠습니다. 결국 구원을 잃어버린 사람은 영이 사단하고 통하기 때문에 아무리 단어를 하나님이 쓰고 뭘 쓰고 다 하더라도 사단에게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하면 할수록. 그래서 영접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모른 바로 교회의 기도는 종교인의 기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힘들어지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막 건축도 하고 교회 새벽기도 하고 했는데요. 청도에 우리 그 대구 옆에 청도에 어떤 그 사람 만났거든요. 그 가정 전체가 후대가 전체 정신문제가 버렸어요. 아버, 할아버지가 장로인데 아버지는 아예 뭐 불구자 되고 그러면서 자녀들은 안 믿는데 정신문제가 버렸어요. 아예 그 어떤 한 아이는요, 그 누굴 죽여가지고 저 공주의 감호소에 있고요. 그리고 어떤 그 애들은 완전 정신 나가 거의가 병원에 잡혀 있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멀쩡한데 그 사람 통해서 연결, 연결됐는데 한 사람은 운전하는데 제정신이 아니라. 그리고 차 보니까 이래저래 박혀가지고요, 뭐 정신이 없습니다. 우리 영적 시달릴 때 여름 알잖아요. 운전해가면서 이래저래 찍히고 막 완전 제정신 없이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고 하는데도 안 되는 부분이 복음에 대한 구원에 대한 이해가 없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상태, 마음의 상태, 생활 상태가 전부 사단에 잡혀 있는 사람들이 기도는 결국은 바로 사단이 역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귀신 역사 끊어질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불신자의 기도 바로 악신에 의해서 뭔가 좀 되는 것 같은데 망하고, 그 우리 종교인의 기도, 기독교라도 종교인의 기도 결국 그렇습니다. 귀신 한 마리 쫓아내다가 일곱 귀신 온다 하니까 마태복음 십이 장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세 번째 정말 기도 응답의 확신 가져야 되는데, 하나님이 주신 응답받는 자, 기도 응답받는 자의 자격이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참 중요한 부분이죠. 그렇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바로 영접하면요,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권세, 이게 기도의 시작이고 그때부터 기도가 계속되어지는 축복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바로 그리스도의 이름의 비밀, 아는 기도예요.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렇죠. 누구 이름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럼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 십이 절 바로 자녀된 자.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자녀된 자가 뭐 이상한 거 달라 해도 부모는 진짜 이 좋은 떡을 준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는요, 분명히 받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우리는 왜 못 받느냐? 이유는 한 가지, 끝까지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이 믿음이 있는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내가 끝까지 기도 안 한다. 조금 믿음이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언약의 믿음 가지고 끝까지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할 때 염려하지 말고 다 맡겨버리고 다 기도해요. 그러면 기도 응답이 오는데 뭐부터 오느냐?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그 평강부터 옵니다. 그 축복부터 우리는 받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평안이 오고 응답이 오고 역사가 일어나느냐? 큰 네 번째. 그래서 기도하면 바로 일어나는 영적 원리. 이 부분은 현장에서도요, 여러분 아이 우리 렘넌트들에게도 분명히 가르쳐야 합니다. 성령 역사 일어납니다. 창조의 역사, 재창조의 역사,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역사 일어나는 그 축복, 바로 성령의 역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때 하나님의 능력이 개입했는데 틀림없이 그 능력은 직접 하시기도 하지만은 주의 천군 천사를 통해서 역사를 합니다. 그래서 직접 역사하시는 능력도 역사도 있겠습니다만은 주로 보면 주의 천군 천사를 통해서 역사합니다. 굉장히 뭔가 이렇게 어, 여러분의 변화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단의 역사가 일어나도 변화가 일어나는데 여러분 주의 천군 천사 동원되는데 변화가 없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왜 나의 현장에 변화가 없을까요? 그럼 주의 천군 천사가 조금 확실하게 움직이지 않았단 말이죠. 왜요? 내가 기도 안 해서요. 네. 우리에게는 다른 거 없습니다. 기도 안 하는 거 외에는 뭐 특별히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면 틀림없이 주의 천군천사 파송하면서 하나님은요, 그 아주 적정한 시간에 하나님 일도 만드시고 사건도 만드실 뿐 아니라 뭐 하느냐, 사람도 보내시고, 그렇죠. 아브라함, 엘리야, 엘리사, 히스기야 전부 주의 천군천사를 응답하시고 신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알리는 거 모든 거 주의 천군천사 다 알리면서 그렇게 응답하시는 거죠. 그때 뭡니까? 사용되는 것이 안 보이는 천사들이 활동하지만 실제로 만남의 축복이 오고 실제로 사람에 의해서 아니면 어떤 지혜를 통하여서 어떤 데는 굉장히 뭔가 이상한 일들을 통하여서 응답이 오기 시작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귀중한 우리 스님들이 바로 오늘 기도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응답받는 겁니다. 우리는 기도해서 우리는 지난주 두 주 동안 지난주하고 그 우리 방학하기 전에 딱 메시지 있지 않습니까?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지속하기 위해서는 다른 거 없습니다. 바로 기도에 대한 부분입니다. 기도하는 분들은 실제로 여러분은 이삼칠 현장에 남은 자의 축복, 순례자의 축복, 정복자의 축복을 우리는 귀한 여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참된 증거로서 응답받는 축복들. 그런데 오늘은 뭡니까?
복음 가졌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부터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어, 여러분이 바로 끝까지 기도하는 겁니다. 언제까지? 받을 때까지, 성령 충만 올 때까지 아, 기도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 귀한 스님들이 기도의 역사가 한 주간 동안 여러분 학교 현장과 여러분 사역 현장에 충만히 임하도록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 귀중한 스님들이 정말 이 복음의 비밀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말씀 듣고 찬송하고 기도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충만히 임하는 우리 스님, 그 현장 현장마다 정말 하나님의 시대적인 생명의 풍성함과 삼초월의 그 능력의 역사와 전무후무한 응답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스님들의 현장 속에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